창파나이트는 팔 세대 포켓몬스터 소드실드에서 등장한 격투타입 포켓몬이다. 분류는 청둥오리 포켓몬이고 모티브는 오리와 중세기사이다. 팔 세대에 추가된 가라르 리전폼 파오리의 진화형으로 한 전투에서 급소를 세 번 맞히면 창파나이트로 진화한다. 창파나이트라는 이름은 이름 그대로 창과 파, 그리고 기사를 뜻하는 나이트를 합친 것이다. 가라르 지방에 사는 파오리 중 많은 싸움에서 살아남은 파오리만 창파나이트로 진화한다. 단단한 파잎을 방패로 삼아 상대의 공격을 받아넘기고 날카로운 파줄기를 창처럼 휘둘러 반격한다. 오랜 세월 동안 사용해온 파를 무엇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며 파가 시들면 전장을 떠나 배틀에서 은퇴한다. 전용기 스타어설트를 사용하여 파 끝부분을 상대에게 겨눈 채 고속으로 돌격한다. 단, 자신에게 오는 부담도 크기 때문에 사용한 뒤에는 잠깐 동안 움직일 수 없다. 애니메이션에서 지우의 포켓몬으로 등장한다. 초중반에는 다른 멤버에 비해 활약과 비중이 적었으나 월드 챔피언십 사 강 난청과의 배틀에서 큰 활약을 한다. 이천이십 년 시월 왕관 의설원 디엘씨 출시를 기념하여 포켓몬고에 데뷔했다. 가라르 파오리를 파트너로 설정하고 Excellent를 십 회 달성하면 창파나이트로 진화시킬 수 있다.